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다우존스입니다. 다우존스는 음, 양봉으로 오일선 위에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없이 양봉으로 마감했는데요. 음, 이미 여기서 또 좀 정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 그리고 현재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음, 어제는 좀 양봉이 좀 많았는데 조금 음봉도 좀 보이죠? 조금 어수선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우량주들이 음, 양봉으로 시작하니까 만약 본장에서 아마 전일 종가나 살짝 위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일단 다우는 음, 오늘 무조건 양봉으로 치고 올라가 줘야 됩니다. 종고를 돌파해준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 돌파 못하고 밀려버리면 어떻게 된다? 쌍봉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그리고 만약 밀린다면 십일선까지 밑으로 꼬리 달고 올 수도 있지만 종가상으로는 올라와서 양봉으로 마감을 해줘야 된다. 이런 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음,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신고가 만들고 음, 다우와 마찬가지로 거래량은 없이 양봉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오늘 한번 더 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보면 음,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월봉 한번 볼까요? 월봉도 보면 아직은 전일 종가 고점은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오늘 간다면 계속 상승할 수 있다. 음, 크게 자세히 보시면 자, 오일선을 타고 가는 모습이죠. 네, 오일선, 오늘도 오일선 타고 가는 모습 보여주고 설사 밀린다 치더라도 음, 오일선은 지지해줘야 된다. 이렇게 달고 올라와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생각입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부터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슬라 현재 보시면 양봉으로 갭도 시작할 것 같거든요. 느낌상 현재 이백오십팔 정도 나오는데 우리 현재 평단은 이백사십팔 달러 정도 되고요. 현재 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있는데 오늘 본전이 시작한다면 바로 시작하자마자 올라온다면 삼 퍼센트 위로 절반 또 챙기고 들고 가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이백육십구 달러까지 한번 들고 가볼 텐데요. 만약에 오늘 익절하고 만약에 내려온다면 오일선 전에서 한번 더 매수한 만큼 다시 재매수 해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 이백오십사 달러 언저리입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자, 니콜라도 현재 양봉으로 시작하고 있고요. 현재 보시면 좋아 보이죠? 좋아 보이는데 아까, 아, 죄송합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일 달러가 심리적 가격대입니다. 일 달러가 일 달러가 심리적 가격대인데 현재 영 점 구칠이죠. 자, 영 점 구칠. 자, 영 점 구칠인데요. 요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영 점 구칠인데 오늘 양봉으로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물론 거래량을 동반해 줘야겠죠. 어, 만약 그러지 않고 밀린다 그러면 십일선, 어, 영 점 팔사는 지지해 줘야 된다. 그래서 현재 오늘 이 상태로 시작한다면 살짝 갭 떠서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잘라내서, 아, 죄송합니다. 자, 갭 떠서 살짝 시작해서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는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 아래쪽에 살짝 내려왔다가 좀 조정한 다음에 숨고르기 한 다음에 딱 치고 올라가는 모습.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음, 저는 요렇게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계속 보시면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물론 제 생각입니다만 이렇게 나와준다면 thank you인데 그러지 않고 만약에 꼬리 달고 내려온다면 이렇게 양봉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다음은 IONQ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ONQ 칠십칠 번. 네, 현재 양봉으로 하고 있죠. 어제 십삼 점 삼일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했습니다. 올라가면 삼 퍼센트 위로 절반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대출 신호 나왔고, 자, 오늘 양봉이 나온다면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이런 모습이 늘어지는 모습이 나오겠죠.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올라갔다가 수렴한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그럼 이 언저리에 오면 어떻게 된다? 또 절반 챙겨야겠죠. 삼 퍼센트의 절반 챙기고 또 올라가면 또 절반 챙기고 이렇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매물대다. 여기 그죠? 자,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팔란티어 테크입니다. 팔란티어 테크도 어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음, 어제까지 그제까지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대였는데 현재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음, 축소 비중 축소, 아, 비중이란다. 죄송합니다. 일단, 음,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로 축소가 됐고요. 일단 올라와 준다면, 음, 챙기겠습니다. 삼 퍼센트 위에 절반 정도 챙기고 나머지는 여기 십팔 달러 언저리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보고 전량 익절 하든지 뭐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하든지 그때 상황 봐가면서 대응하도록 하고요. 일단 삼 퍼센트 위로 올라오면 절반 이상 챙긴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도 현재 오 퍼센트대 수익 중이거든요. 자, 보시면 자, 전에 종가 고가를 돌파를 못했습니다. 맞고 내려왔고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오일선 타고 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엔비디아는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보여지고요. 일단은 요 언저리 오면 한번 음, 테슬라 마찬가지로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한다면 오 퍼센트대 또 절반 좀 챙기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요. 밀리면 한 번 더 산다. 음, 추가 매수한다, 신규 매수한다. 어디? 오일선 언저리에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일선에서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는 본장에서 양봉을 시작했을 경우입니다. 만약에 음봉을 시작한다면 십일선에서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아침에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폴스타. 자, 폴스타 현재 저희가 이 점 사구에 매수했습니다. 폴스타. 폴스타 오늘 종가 매수 종매 이 점 사구, 어, 이 점 사구. 네, 오르면 챙기고요. 오르면 삼 퍼센트 위로 올라가면 챙기시고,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여기 이 점 사삼, 이 점 삼삼에 두 번 추가 매수 거시면 됩니다. 예, 좀 필요 없다. 올라가면 챙기고 내려오면 더 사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라이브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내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경에 방송 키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